안녕하세요. 이박근모 LPK TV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추석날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풍요로운 한가위 되십시오. 정재원 국민의힘 의원은 아들 군 특혜 의혹을 제기했던 야권에게 사과를 요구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향해 적반하장의 기가찰 노릇이라고 삼십 일 밝혔습니다. 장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에 추 장관이 수사 관련 자료가 공개된 자신의 거짓말이 탄로나자 사과는커녕 국민과 언론을 향해 급박까지 하고 있다. 방귀 낀 땡이 성낸다라는 말이 있다며 이같이 밝혔다. 이에 그는 야권을 겨냥해 사과가 없을 시 후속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언급한 추 장관을 향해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라고 강조했다. 참 대단합니다. 추미애 장관. 또 장 의원은 당대 최고 권력자가 마치 정치적 탄압을 받는 것처럼 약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며 저분들의 가장 상투적인 수법, 적폐 세력의 저항 프레임을 만들려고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도대체 왜 문재인 정권의 법무부 장관은 모두가 이 모양 이 꼴인지 묻고 싶다며 제발 제대로 된 법무부 장관 좀 추천해달라. 국민들은 반듯한 법무부 장관을 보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예, 지극히 맞는 말입니다. 조국을 비롯해서 추미애 아주 개판이죠. 앞서 추 장관은 이날 오전 페이스북에 아들 논란과 관련해 정치 공세의 성격이 짙은 무리한 고소고발로 인한 국론을 분열, 분열시키고 공권력을 소모한 사건이라고 규정했다. 그러면서 제보자의 일방적 주장을 객관적 검증이나 사실 확인도 없이 경쟁의 도구로 삼은 무책임한 세력들은 반드시 엄중한 책임을 져야 한다며 합당한 사과가 없을 시 후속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언론을 향해서도 사실과 진실을 짚는 대신 허위 주장을 그대로 싣고 더 나아가 허위 사실인 양 보도했다고 지적했다. 또 추 장관은 왜 유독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들은 장관들을 타깃으로 보수 야당과 보수 언론들이 집요하게 정치적 공세를 펼치는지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국민들께서 알고 있다며 검찰개혁과 공수처 설치를 조속히 완수해 촛불 시민의 염원을 이루어내고 마지막까지 문재인 정부의 성공에 기여하겠다고 했다. 참 골 때립니다. 이런 장관 처음 봅니다. 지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지도 못하고 입에서 나오는 대로 씨부리 대는 이런 장관은 당장 물러나야 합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는 것과 똑같은 서울 동부지검 수사 결과를 국민 누가 믿겠냐고 비판했습니다. 최형두 원내대변인은 이날 구두논평을 통해 추석날 국민들 열받게 하지 말라면서 전화번호를 알려줬지만 전화는 시키지 않는다는 변명을 하려는 것이냐고 날을 세웠다. 이에 앞서 서울 동부지검이 지난 이십팔 일 발표한 추 장관 아들 특혜 의혹 수사 결과에, 결과에서 추 장관이 카카오톡으로 전 보좌관에게 아들 부대 장교 연락처를 보낸 사실이 확인된 점을 들어 추 장관의 거짓 해명이 드러났다며 비판을 가한 것이다. 서울 동부지검은 추 장관 아들의 카투사 복무 당시 병가 등 휴가 신청 및 사용 과정에서 위계나 외압이 있었다고 보기, 있었다고 보기 어렵고 부대 복, 미복귀는 휴가 승인에 따른 것으로 군무 이탈의 법의 가정이 인정되기 어렵다며 추 장관과 아들 서모 씨, 국회의원 당시 보좌관에 대해 모두 불거, 불기소 혐의를 했다. 삼. 우리 편은 부정을 저질러도 아무 죄가 없고 남의 편은 부정을 안 저질러도 죄가 없는 이런 정부, 믿을 수 없는 정부, 이 정부는 빨리 물러나야 합니다. 애들 소꿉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더군다나 한 나라의 나라를 책임지고 모든 법을 다스리는 법무부 장관이 이런 부조리를 저지르고도 뻔뻔스럽게 아무 죄가 없다고 말하고 그 밑에 있는 다 법무부든 그 쫄개들도 똑같은 것들입니다. 다 같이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